예수님이 경배하실 대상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뿐이었지요. 우리가 경배할 대상도 오직 하나님 아버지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물질에게 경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권세에게 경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를 지켜 세우는 어떤 것에 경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욥기 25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리야.
욥기의 대화의 내용은 욥이 말하고 욥의 친구들이 말하고 욥의 친구들이 말하고 그 말에 욥이 대답하고 욥의 친구는 3명입니다. 욥은 한 사람입니다. 서로 대화하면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시다. 하나님은 영광을 차지하실 분이시다. 그러나 인간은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대화를 서로 이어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의는 모두가 다 맞아요. 일반적인 생각에서 생각할 때에는 그 모든 대화들이 다 맞습니다. 욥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바라보는 하나님의 말씀, 욥의 세 친구들이 하는 말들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말씀일까? 아니면 자기들이 생각하는 말하는 것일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그런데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때와 상황에 따라서 그 말씀의 의미가 다 달라집니다. 어떤 의도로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하는 의미가 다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말들도 마찬가지죠. 일상생활에서 하는 말들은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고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된다라고 하는 말들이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의 의미가 달라지지. 수아 사람 빌닷이 욥의 대답을 듣고 대답에 대답한 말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이 말씀이 맞지요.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시지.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세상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는 분이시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지요. 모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지요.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유지하고 계시는 우주의 질서가 깨진다면 그야말로 아수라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질서를 지금 유지하고 계시지. 하나님이 화평을 모든 사람들 가운데 유지하고 계십니다. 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하나님의 군대를 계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 해를 온 세상에 비추시지요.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악인에게도 빛을 비추시고 의인에게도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악인에게도 비를 내려주시고 의인에게도 비를 내려주시죠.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빛을 내려주시는 동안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비를 내리실 때에 그 비는 모든 사람에게 같은 의미로 받아들여질까요? 여기 말씀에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고 그 생명이 더 풍성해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지요. 그 은혜를 받지 않는 자, 그 광명이 비추지 못하는 데가 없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의미로 받아들여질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좋은 의미로 다가오겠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의 공로라고 여겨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내 힘이 세기 때문에, 내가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부자이기 때문에, 그런저런 이유로 하나님이 비추어 주시는 그 빛을, 그 광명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지 못하고 자신이 한 어떤 행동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은 아니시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어떤 행동 때문에 의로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스스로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순간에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하는 말씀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성소에만 계시는 것으로 유대인들은 생각하고 있었지요. 그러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지성소에서 휘장을 여시고 사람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볼 수 없는 모습이 아니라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세상에 나타나셨다는 거지요. 세상에 볼 수 있게 나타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사람이 볼 수 있는 육신을 가지고 세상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의 12제자는 늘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보았지만 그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입니다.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모든 죄를 사함을 받고 그 모든 죄의 대가를 예수께서 대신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찌 의롭다 하랴, 하나님 앞에서 어찌 깨끗하다 하랴. 죄투성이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달도 별도 그 빛을 비추는 것은 빛이라고 할 수 없겠지요. 5절에 말합니다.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나님 앞에는 아무도 의로울 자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 수아 사람 빌닷이 하는 이 말은 일반적으로는 옳은 말이지. 수아 사람 빌닷이 하고 있는 의도는 욥을 정죄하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욥을 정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롭다고 하는 태도는 올바른 태도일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찾아왔지요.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그랬어요. 사탄이 그렇게 말했다고 예수께서 돌로 떡을 만들어서 드셨다면 예수께서는 누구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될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지요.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 돌로 떡을 만들어 드셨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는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천사들이 내 발을 상하게 하지 않으리라 하는 이 말씀을 어디서선가 뚝 떼가지고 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시험하는 말씀으로 들여밀었지요. 예수님은 사탄에게 경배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경배하실 대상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뿐이었지요. 우리가 경배할 대상도 오직 하나님 아버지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물질에게 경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권세에게 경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를 지켜 세우는 어떤 것에 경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라. 사람은 구더기 같다고 말합니다. 인생은 벌레 같다고 수아 사람 빌닷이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맞는 말이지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이런 벌레 같은 하찮은 존재들이지요. 그러나 지금 수아 사람 빌닷이 하는 이 말, 욥을 정죄하기 위해서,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고통당하고 있다고 말하기 위해서 하는 이 하나님의 의로움은 옳은 말일까요? 시적절하게 사용하고 있는 말일까요? 하나님이 욥을 신뢰하기 때문에 욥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많은 시험들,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상황들, 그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 우리의 반응은 어떨까요? 상황과 현상만 바라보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고백하고 계신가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이 시험이 끝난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이 고백했지요. 모든 것의 중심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라고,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온다고 해도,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지는 일들이 진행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믿음을 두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세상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담당하셨던 수많은 고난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가셨던 그 많은 시간들, 그 고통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우리 인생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시간을 잘 견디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가 누구를 격려하는 삶이 되기를 바라고, 또 누가 누구를 정죄하는 역할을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